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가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의 표어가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위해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약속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삶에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의 현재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 가운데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믿음의 은혜를 회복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이 힘이 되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는 삶의 문제나 어려움이 우리에게 불평과 우리에게 답답함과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계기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더 기대하는 소망이 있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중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에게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이 이 resilience, 회복력, 탄성력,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찬양을 제가 마음이 상한 자를 제가 이 찬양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마음을 위로하고 우리 마음을 치료하고 우리의 자녀를 치료하고 우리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를 우리 신앙의 고백을 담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인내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우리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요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부분에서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문제의 근원을 정확히 알기를 원하십니다. 문제의 근원을 정확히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뿐만 아니라 진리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바라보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런 여러 가지 삶과 그리고 환경을 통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 그릇, 새로운 피조물로 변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의 말씀만을 온전히 붙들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과정을 그리고 이러한 것이 우리 삶의 중요한 습관이 되고 이것이 우리 안에 영성이 될 때 하나님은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입술의 고백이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는 감사하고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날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에게 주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문제의 근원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가 새로운 그릇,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는 은혜 결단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빛의 역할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정말 공의를 선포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 우리의 인생들 되게 주님께서 은혜 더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에게 억울한 일도 많고 때로는 우리에게 답답한 일도 많고 정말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얘기할 수 없는 그 순간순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 마음이 낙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믿음 가운데 힘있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의 상한 자를 고치시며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께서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에게 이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런 축복을 더하여 주셔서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온 성도들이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의 소원들이 아름답게 응답되어지는 은혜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자리마다 남들에게 다 말할 수 없고 남들에게 정말 있는 그대로 다 알릴 수 없어서 가슴 아파하고 답답해하며 때로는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